또 물렸어?
난 전생에 불나방이었나 봐. 빨간 불만 쫓다가 또 물렸어.
야, 너 개미면 개미답게 노력을 해야지. 그렇게 운만 바래가지고 슈퍼개미 될 수 있겠어?
아, 야, 걔 말이 쉽지. 막상 종목 공부하고 분석하다 보면 아니 이거는 개미 of 개미인 나도 아는 정보들인데 남들이야 모를까 싶단 말이야.
슈퍼개미 배진아님이 그러셨는데 주린이는 공부만이 살 길이다.
어? 슈퍼개미?
누구?
아, 깜짝이야.
성공 투자 원하니? 너희도 해봐. 불릿!
왜 반말?
아무나 못하는 기업 분석 정보를 누구나 누릴 수 있도록 스스로 하는 성공 투자를 위한 투자 정보 플랫폼 불릿.
너희들도 될 수 있어, 슈퍼개미.
누구랑 얘기하시는 거예요?
어?
응?
근데 아저씨 진짜 슈퍼개미예요?
나 누군지 몰라?